골다공증, 구멍난 뼈를 채워주는 음식 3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스며듭니다. 골다공증 환자의 경우 한 번 골절이 생기면 4명 중 1명꼴로 재골절이 발생합니다. 골다공증이 무서운 이유는 골절로 인한 합병증 때문입니다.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요로 감염, 욕창 등의 합병증으로 일상을 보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첫째, 케일. 달걀의 6배, 두부의 5배에 달하는 칼슘을 함유하고 있으며 뼈를 파괴하는 파골세포 생성을 막습니다. 골밀도를 높여주는 조골세포 활동을 촉진하며 풍부한 비타민 K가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둘째, 병아리콩. 우유의 6배 분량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 철, 구리, 아연 등 골밀도를 높이는 무기질이 풍부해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다만 통풍이나 담석, 결석 환자는 피하세요. 셋째, 브로콜리. 다른 녹색 채소 4배 분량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으며 비타민C와 K도 풍부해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